얘는 딱 봐도 공비는 4분의 1이잖아.
자,
공비는 됐고 지금 초항을 못 구했다는 소리고.
이거 어떻게
뭐 어떻게 구하기는 넓이를
사각형에서 뭘 빼야 되지? 저기 나오는 게
너의 개념을 빼보자. 얘가 1이지?
네.
여기 2분의 1이니까 요 사각형 전체는 2분의 1.
이제
그러면 얘가 1이고 원 그렸으니까 1이잖아. 맞잖아. 1짜리 반지름을 그었으니까.
아, 예, 맞아, 맞아.
그 다음 여기가 중점이면 얘가 2분의 1이지.
이제
여기는 몇 도?
30도, 아, 30.
30도. 맞죠?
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
제,
전체에서 요 작은 거 S1 해볼게. S1은 2분의 1이랑 1이라는 직사각형에서 요거 밑에는 삼각형, 얘는 부채꼴.
응?
부채꼴 30도짜리 부채꼴이랑 삼각형이랑.
아,
맞죠?
예.
그럼 얘는 2분의 1이었고 얘가 전부 다가 파이지.
8,
파이를 12등분했잖아. 그럼 얘는 12분의 파이.
8,
삼각형은 여기 전체가 1인 거고 여기서까지는 2분의 루트 3.
3, 이제 4분
얘랑 얘랑 하면 4분의 루트 3 곱하기 삼각형이잖아.
8분의
하면 얘 구했지.
어.
그럼 이번에 얘는 전체 부채꼴에서 얘를 S2라고 하면
그래서 저거 4분, 4.
삼각형을 빼면 됩니다. 60도짜리 부채꼴에서 요거 빼면 되잖아.
그렇죠.
얘는 6분의 파이에서
그렇죠.
얘는 이거 8분의 루트 3. 그러면 초항 두 개를 더한 게 초항인데 S는 여기 S1, S2 헷갈리겠다. 그냥 막 그렇다 칩시다. 더하면 2분의 1, 6분의 파이랑 얘랑 하면 더하기 12분의 파이 되고 그 다음에 빼면 마이너스 4분의 루트 3.
얘가 초항. 그러면 limit SN은 1 빼기 공비,
4분의
그 다음에 2분의 1에, 자, 얘가 4분의 3, 4가 붕 올라가고 3은 내비두면 되겠네요. 4가 올라가서 3이다. 3. 4를 곱하면 2, 3분의 파이, 4가 올라가. 그러면 3을 다시 묶어내면 6.
어, 저희는.